안녕하세요. 권민석 작가의 생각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생각할 주제, 조급해진 마음을 달래주는 습관을 길러봅시다. 조급한 마음을 달래는 것은 중요합니다. 조급함은 때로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하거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몇 가지 조급한 마음을 달래는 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깊게 숨을 쉬세요. 깊게 숨을 쉬는 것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깊게 숨을 쉬면 심신이 차분해지고 더 나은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. 미래에 집중하는 대신 현재에 집중하세요. 조급함은 종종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에서 비롯됩니다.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 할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조급한 마음을 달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목표를 작게 나누세요. 큰 목표를 작은 단계로 나누면 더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. 작은 성취를 하나씩 쌓아나가면서 조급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자신에게 관대해지세요. 자신에 대해 너무 엄격하지 마세요. 실수는 인간적인 것이며 모든 사람이 겪는 일입니다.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조급한 마음을 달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휴식과 여가를 즐기세요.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휴식과 여가를 즐기는 것입니다. 취미를 가지거나 휴식을 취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조급한 감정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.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세요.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자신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보세요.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자신감을 키우고 조급한 마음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조급한 마음을 달래고 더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